너는 실제로 어, 너 자신의 치어리더가 될 수 있죠.
너 자신의 치어리더가 될 수
뭐함으로써?
말함으로써.
너 자신에게 말함으로써. 긍정적으로. 얘랑 얘랑 평구조죠. 그리고 행동함으로써죠. 마치 뭐처럼?
너가 사람인 것처럼.
네가 이미 사람인 것처럼. 내 어떤 사람인 것처럼?
너가 되기를
되기를 원하는 사람인 것처럼. 행동을 앞에 as if 쓰니까 똑같이 쓰고 싶지 않아서 바꾼 거죠. 마치 행동해라. 뭐처럼 행동해? 네가 시도하고 있는 것처럼 행동해라.
시도
뭘 위해서? 역할을 위해서. 어떤 역할?
긍정적
긍정적이고 활기차고 행복하고 호감 가는 사람으로. 그치? 걷고 말하고 행동해라. 마치 뭐처럼?
너가 이미 그
네가 이미 그 사람인 것처럼. 모든 사, 네가 만나는 모든 사람을 대해라. 또 마치 뭐처럼? 네가 네 as if 다음에 as of의 과거를 마치 뭐뭐였던 것처럼이죠. 마치 뭐였던 것처럼 상을 수상, 수상했었던 것처럼 네, 네가 만나는 모든 사람을 대해라. 그리고 아, 네, 뭐, 뭐처럼 뭐처럼 바로 그 사람인 것처럼. 왜, 왜, 왜 for가 왜 나왔을까?
위에 아니 아니 에, 에게.
어? 어? 뭐뭐에게?
네.
해볼까 일단 해석해볼게. 바로 그 최고의 사람이 되는 것, 뭐에? 어, 너의 산업에서.
너의 산업.
맞죠? 어,
그 사람에게 받다는 거 아니에요?
어?
그러니까 이 너의 산업에서 최고 바로 그 최고의 사람에게 상을 받았.
어. 아, 그래?
여기서는
어, 뭐라고 해놨니? 요즘 어렵네.
여기, 여기서 좀 업계 최고의 최고의 사람에게 주는 상을 받았거나 아, 업계 업계 최고의 사-
어. 아, 그, 아, 이렇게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말 되네. 다시. 뭐, 네가 만나는 모든 사람을 대해라. 마치 뭐처럼 네가 상을 받는 것처럼이죠.
받았
근데 뭐에 대해 상을 받는 것처럼?
업계 최고의
업계에서 바로 그 최고의 사람이 된 것에 대해 상을 받는 것처럼이죠. 너의 산업에서, 너의 분야에서. 이런 얘기네. 어, 괜찮네. 네. 또 마치 뭐처럼?
얼로
네가 또 과거 완료죠. 마치 로또에 당첨되어졌던 것처럼 그 상을 대해라. 그러니까 이, 만약 이 문장만 없으면 이건 너무 쉬운 문장에서 빼려고 했는데 이것 때문에 한번 다시 볼 필요가 있네요. 그 다음에 너는 놀라게 될 것이다. 뭐에 놀라게 될 거야? 얼마나 많이 더 잘 네가 느낄지 놀라게 될 것이다. 너 자신에 대해서. 뭐 이외에? 단지 몇 분의 pretending 이외에. pretending?
흉내내.
흉내내기 이런 뭐뭐 이체하는 거 이외에. 아세요? 네.